자, 안녕하세요, 정마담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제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제품 리뷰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그만큼 이 실생활에 굉장히 유용한 제품이에요.
Ain't no love like a real love, but it goes so fast.
저는 얼마 전에 누워서 유튜브를 보다가 깜빡 졸았는데 휴대폰을 떨궜어요. 근데 휴대폰이 떨궈지면서 이렇게 액정이 박살이 났습니다. 이만큼 위험하거든요. 이게 얼굴로 떨어진다거나 바닥에 떨어지면은 상처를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저처럼 휴대폰이 깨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는 제품이 휴대폰 거치대예요. 현재까지 나와 있는 휴대폰 거치대는 거의 이런 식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클립을 이렇게 끼는 방식인데, 이렇게 휴대폰을 끼게 되면 이렇게 만지면은 이렇게 흔들려요. 흔들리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게 내 앞으로 맞추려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래야 돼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는 제품은 이런 스트레스를 말끔하게 씻어준 제품이에요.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When you think of yourself using your smartphone in bed, what comes to mind? Maybe you lose your grip and drop your phone on your face. The charging cables are tangled all around your body or annoyingly too short. Your arms instantly get tired from constantly keeping your phone up at eye level. It's a real ergonomic tragedy. Introducing the Blue Sphere Smart Supporter.
자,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이게 바로 휴대폰 거치대입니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휴대폰을 그냥 이렇게 붙이면은 붙어요. 굉장히 간단하죠. 이렇게 붙이면은 안 떨어집니다. 고정도 되고요. 되게 신기하죠? 흔들림도 없습니다. 그냥 흔들림이 없어요. 이게 이렇게 누워서도 흔들림이 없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제품의 본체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냥 휴대폰을 이렇게 붙이고 끝나는 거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거창하게 설명을 안 할 거예요. 근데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휴대폰 충전도 됩니다. 보실래요? 왜 안 되냐? 다시. 보이시죠? 이게 약간 위로 해야 되는구나. 센터에 맞춰야 되는구나. 보이시나요? 충전되는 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충전이 됩니다. 보이나?
놀랍지 않습니까? 이게 그냥 갖다 대기만 해도 붙는데 충전까지 돼요. 제가 지금 서 있잖아요. 서 있는 높이에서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의 방식은 스탠드입니다. 스탠드. 지금 제가 가볍게 들고 있는 것 같지만 굉장히 묵직해요. 굉장히 묵직한 스탠드 방식입니다. 제가 지금 이 제품을 실생활에 활용하는 모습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소파에서 이렇게 쉬고 있을 때 전화기 많이 보시잖아요. 전화기 많이 보시잖아요. 전화기를 이렇게 보고 이렇게 게임하고 이렇게 보면은 목이 되게 아파요. 목도 아프고 팔목도 조금만 하면은 되게 아프거든요. 편하게 쉬면서 유튜브도 보고 검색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럴 때도 이렇게 유용합니다. 유용해. 이런 식으로 내 눈높이에 맞춰서 이렇게 조절하시면 돼요. 굉장히 신박하죠? 보이시나요? 충전까지 되고 있죠? <laughs> 아니, 대박인데 진짜. 이렇게 건방지게 누워서 촬영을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이 제품을 설명시켜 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 이해해 주세요. 자, 누워서도 이렇게 보면 됩니다. 아, 좋아. 아니, 진짜 편해. 자, 이렇게 누워 있어도 떨어지지 않아요, 절대로. 자, 이번에는 응용편 3 책상입니다. 책상에서 일하면서도 휴대폰을 이렇게 부착하면 됩니다. 부착을 해서 저한테 맞게끔 이렇게 일을 하면서도 이렇게 볼 수 있도록 굉장히 편하죠. 이 제품이 왜 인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 흡착력은 진짜 최고예요. 마지막 엔딩은 이렇게 화장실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변비에 걸리신 분들이나 화장실 사용이 긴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수험생들이나 인터넷 강의를 계속 봐야 되거나 하는 분들에게도 아주 유용하겠죠. 이렇게 놓치기 힘든 드라마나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허킨스사의 블루스피어 스마트 서포터를 함께 보셨는데요. 이 제품 스마트폰을 장시간 사용하는 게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사용하면서 이렇게 편하게 활용을 한다면은 이렇게 팔목이라든가 목 아픔 이런 현상, 제가 한 3일 4일 정도 사용을 했는데 굉장히 현저하게 줄어들었어요. 이렇게 잘 사용하면은 유용한 제품. 장시간 앉아 있었더니 소식이.